안녕하세요, 맛옼상입니다. 이번에는 전부터 만들고 싶었던 부리부리 대마왕 풀드포크 햄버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부리부리 대마왕 풀드포크 햄버거 스타트! 우선 부리부리 대마왕에게 조심조심 접근하여 뒤에서 기습 공격을 해서 아픔 없이 보내버립니다. 부리부리 대마왕의 신선한 돼지고기를 한 덩어리 손에 넣었다면 스테이크 시즈닝을 고기 전체에 듬뿍 뿌려주고 진공팩에 공기를 쫙 빼서 넣어준 뒤 밥솥에 던져넣고 끓는 물을 충분히 넣어준 뒤 이대로 이십사 시간 동안 보온 모드로 방치해줍니다. 햄버거를 만드니까 햄버거 빵도 만들어줘야겠지요? 강력분 이백 그램, 소금 삼 그램, 설탕 삼십 그램, 버터 이십 그램, 두유 백삼십오 그램을 반죽기에 담아주고 드라이 이스트 삼 그램도 같이 넣어서 빵 반죽 코스로 돌려줍니다. 정말 편한 세상이다. 방에서 딴짓하고 있다 보니 반죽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각 가정에 한 대씩 있는 쓰리디 프린터로 부리부리 대마왕 틀을 뽑아와서 반죽으로 부리부리 대마왕 얼굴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나눠주고 밀어주고 틀로 콱 찍어주면 넵, 반죽이 수축하면서 모양이 일그러지네요. 망했다. 그냥 얼굴은 손으로 대충 만들어주겠습니다. 숨쉬기 편해 보이는 큼직한 콧구멍도 만들어주고 상남자스러운 늠름한 송충이 눈썹도 만들어주고 귀여운 눈도 만들어주면 완성입니다. 이대로 사십 도에 삼십 분 정도 이 차 발효를 해준 뒤 돼지의 얼굴에 살이 좀 올랐다면 계란을 한 개 풀어서 얼굴 틈새에 살살 발라줍니다. 그리고 백팔십 도에 약 십오 분 정도 구워주면 부리부리공 어찌하여 목만 오셨소? 응, 몸통은 여기 있다는 이십사 시간 천천히 오래 익힌 부리부리공의 고깃덩어리를 꺼내와서 이백이십 도에 예열한 오븐에 십오 분 정도 구워주겠습니다. 고기를 굽고 있는 동안 햄버거에 넣어줄 양배추 샐러드도 만들어주겠습니다. 양배추를 한 이 정도 신나게 채 썰어준 뒤 마늘 피클을 한 이 정도 꺼내와서 한 이 정도 크기가 되도록 다져줍니다. 그리고 양배추와 합체! 마요네즈도 듬뿍 넣어줍니다. 잘 섞어주다가 추가로 마요네즈를 더욱더 넣어줍니다. 원래 칼로리가 높으면 높을수록 맛있답니다. 스테이크 시즈닝도 좀 뿌려준 뒤 더욱더 신나게 섞어주면 간단 샐러드 끝! 부리부리공 어찌하여 목만... 네, 그만할게요. 부리부리공의 참수된 머리를 빵칼을 이용해 반으로 쪼개버리고 그동안 표면이 바삭하게 익은 부리부리 고기 덩어리를 가지고 와서 스위트 베이비 레이스 바베큐 소스를 준비해주고 고무장갑을 끼고 고기를 으깨줍니다. 와, 정말 핵 뜨겁네요. 맘 같아선 상남자스럽게 으깨버리고 싶은데 진짜 너무 뜨거움. 근데 진짜 부드럽습니다. 흡족해하며 바베큐 소스를 듬뿍 뿌려주고 아주 아주 신나게 섞어줍니다.
어휴, 진짜 맛있겠다. 자, 이제 햄버거 조립을 해볼까요? 부리부리공에 후두부를 가져와서 머스타드 소스를 곱게 펴 바르고 바베큐 소스에 버무린 고기를 인정사정 없이 듬뿍 때려 박아주고 양배추 샐러드도 듬뿍 올려준 뒤 튀긴 양파도 듬뿍 뿌려주고 매콤한 스리라차 소스를 뿌려준 뒤 부리부리공에 앞면 가죽을 올려주면 끝! 다음 부리부리공도 똑같이 만들어주면 짜잔! 완성! 우연히 마주친 부리부리 대마왕을 기습 공격해서 얻어온 신선한 고기로 만든 풀드포크 햄버거입니다. 갓 구운 빵에 부드러운 고기를 이만큼 듬뿍 넣어서 미국 스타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부리부리공 풀드포크 햄버거를 남편한테 먹여야지.
どうぞ。
どうやって食うの？
わあ、や花花取った。
どうやって食うの？
これガラッといった。うわ、猫も入ってきた。おお、どうですか？猫は食べちゃダメです。
アメリカの味がする。
アメリカの味がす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